안녕하십니까. 선문대학교 오조 창진 김연희 박성호입니다. 저희 마을재생 프로젝트 스며졌다는 마을 주민들의 각자 소소한 일상이 서로에게 스며들어 공감하고 배우고 대화하는 마을을 형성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저희는 이러한 주민 소통을 주된 내용으로 설정하여 프로그램을 계획하여 전체적인 마을재생 프로젝트의 방향성을 잡은 이후 마을 내에 백종원 창업교육센터, 품앗이 소통 배움터, 동행 서로시장, 동행 커뮤니티 센터, 도담 돌봄시설, 동행 마을 도서관을 배치하였고, 메인으로 계획한 주민 자주적 교육시설인 품앗이 소통 배움터와 노인정을 이전시켜 포함한 동행 커뮤니티 센터, 부족한 문화생활과 도서시설을 충족시켜줄 동행마을 도서관을 배치하였습니다. 이에 대한 세부 설명으로 품앗이 소통 배움터는 자주적인 주민 교육시설로 이는 기존 외부 강사들처럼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는 전문가 분들뿐만 아니라 마을에 주거하는 평범한 마을 주민분들의 소소한 지식이나 재능 또한 서로서로에게 공유하고 전달하여 지식을 공유하는 공간으로 주제를 설정하였습니다. 디자인 컨셉으로는 기존 삼 점 오 미터 레벨 차이를 가지고 있는 대지 현황을 이용하여 매스를 배치하고 매스를 관통하는 이동축을 형성하여 단절된 대지를 연결하며 소통 계단을 형성하여 통행만 가능한 계단이 아니라 앉아서 휴식하며 소통하는 계단을 형성하여 주민 교류 공간을 형성하며 수직으로 오픈된 천창을 형성하면서 조금 더 밝은 공간을 조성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동행 커뮤니티 센터는 기존 마을 회관이 위치한 곳에 위치, 경사지고 접근이 힘든 위치에 있는 노인정을 커뮤니티 센터 내로 이전한 후 커뮤니티 센터라는 이름을 맞게 각 층별로 교육시설, 체육시설, 목욕탕 시설과 내외부 소통 공간을 배치하여 시설 이용 중 자연스러운 만남과 대화에 치중하였습니다. 디자인 프로세스는 건물 대지와 사방의 도로를 축으로 사용하여 매스를 생성하고 기존 분리되던 동서쪽 도로를 서로 연결할 수 있는 동선을 건물에 관통시켜준 후 건물과 동선이 합쳐지는 중앙부의 원형의 커뮤니케이션 공간을 형성해 센터 이용자와 동선을 이용하는 사람들의 소통을 꾀했습니다. 결론적으로 특이한 형태의 대지축을 그대로 살린 형태로 마을 주민들이 이질적인 느낌을 받는 것을 최소화하고 단절된 도로를 연결하여 실질적인 커뮤니케이션 방법과 동선을 확보하며 탄생된 디자인입니다. 마지막으로 동행마을 도서관은 예산군 구 보건소 위치에 자리하고 있으며 보건소의 일부를 철거하고 도서관으로 신축하여 남아있는 건물을 진로지원센터라는 프로그램을 계획해 도서관과 서로 연계될 수 있도록 계획하였습니다. 이는 기존 예산리 주민들에게 필요하던 문화시설 중 도서관을 계획하여 기존의 도서관보다 더욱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도서관의 내부를 카페 디자인을 벤치마킹하여 분위기를 환기시킬 수 있게 계획하였습니다.
디자인 컨셉으로는 기존 건물과 이질적인 느낌이 들지 않도록 같은 방향의 축으로 매스를 계획하고 매스 일부를 돌출시켜 공간감을 주었고, 기존에 인접한 도로와 레벨 차이가 있어 접근이 어렵고 입구성이 보이지 않은 등 문제점을 극복하기 위해 일부 레벨을 낮추어 앞에 광장을 형성하여 이용자들과 그 외 주민들이 지나가면서 잠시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계획하였으며, 사이트 특성상 레벨 차이가 있는 것을 이용하여 건물 진입 동선을 다양하게 계획하여 자유로운 동선을 계획하였습니다. 이상 서로의 일상이 서로에게 스며졌는 마을재생 프로젝트 스며졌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